안녕하세요. 더존보청기입니다. 센터에 처음 방문하시는 고객분들 중에서는 주변의 대부분이 보청기를 빼놓고 계시더라, 시끄럽고 왕왕거려 손이 안간다, 나도 그러면 어떡하냐는 등의 걱정 섞인 질문을 많이 해주시는데요. 전혀 걱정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보청기 소리의 적응 기간을 충분히 거치지 못했기 때문에 나타나는 증상이라고 보실 수 있습니다. 난청인뿐만 아니라 건청인들도 새로운 소리를 듣거나 익숙하지 않은 소리를 들었을 때는 이 소리가 무엇인지 인지하고 소리에 적응해 나가는 과정이 필요합니다. 특히나 난청인의 경우에는 보청기를 착용함으로써 그동안 듣지 못했던 모든 소리를 한 번에 듣게 되기 때문에 매우 어색하고 이질감 있게 느껴질 수가 있습니다. 듣지 못하던 소리를 한 번에 듣게 되어 불쾌함이 느껴질 수가 있고, 소리가 크게 들리기 때문에 두통이나 어지럼증을 느끼시는 분들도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보청기를 처음 착용할 때는 보청기 소리에 대해서 충분히 인지하고 적응하는 시간이 필요한데요. 일주일 정도는 집이나 조용한 실내에서 착용하실 것을 권유드리고 있습니다. 건청인이라면 크게 신경 쓰이지 않을 에어컨이나 냉장고 돌아가는 소리, 보일러 소리, 그리고 머리 만지는 소리나 옷깃 스치는 소리 등의 일상의 모든 소리들이 크게 들리게 됩니다. 특히나 소음이 많은 외부에서는 보청기를 통해 들리는 소리가 더욱 시끄럽게 느껴지기 때문에 오히려 보청기를 빼고 싶어 하시는 경향도 생기고 있습니다. 그래서 일주일 정도는 조용한 집이나 실내에서부터 내 일상의 작은 소음부터 적응하는 것을 권유드리고 있고요. 또 천천히 소리를 조정해 나가며 내 귀에 맞도록 조절하는 과정이 필요합니다. 저희 더존보청기에서는 개인의 청력과 적응 속도에 맞춰 일 대일 심층 상담과 조절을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주저하지 마시고 센터에 방문하셔서 조절 받아보세요.